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어제에 이어서 제가 초록뱀 미디어에 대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요. 이 초록뱀 미디어가 매매 거래가 재개될 수 있는 방법, 네, 이거 몇 가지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제도하에서는요, 어, 말씀을 이미 드렸지만 상장 폐지가 그렇게 쉽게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왜 그런지 그 부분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제가 말씀 좀 드릴 거고요. 어, 뭐 경영자, 경영진의 그 결격 사유로 인해서, 예, 그 종목을 매매하고 보유하고 있는 죄 없는 주주만 죽어서는 안 되겠죠. 예, 이거는 사실 좀 개선이 좀 돼야 되지 않느냐, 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근데요, 초록뱀 미디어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은 여러분 분명히 열려 있어요. 네, 지금 아직 그 본 일 라운드도 출발하지 않은 겁니다. 길이 열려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제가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상폐 실질심사 대상 결정 뭐 이런 거 났다고 해서 절대 주눅들지 말고요. 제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볼 필요가 있지 않나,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네. 어쨌거나 뭐 지금 현재 뭐 나의 아저씨가 시련이 많네요. 그죠? 네, 그 주연 배우 자체도 요즘 그 참 어렵고, 초록뱀 미디어 자체도 지금 현재 상폐 위기에 봉착해 있는 어려운 상황이고, 어, 참 난항입니다. 네, 일단 뭐 상장 폐지 의결을 해 있는 상태지만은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그랬죠. 상폐가 된 게 아니라 이제 시작하는 단계 정도가 돼요. 삼 분기 누적 매출이 천육백육십오억 회사입니다. 그죠? 네, 그리고 제가 그 어저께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이 얼마짜리예요. 예, 무려 이제 오천사백 원에 거래 정지가 됐던 기업입니다. 그죠? 그리고 시가총액만 천삼백이십일억이었죠. 네, 그리고 제가, 어, 그 이 초록뱀 미디어 자체 기업적인 재산을 제가 봤잖아요. 재산을 보니까 한 삼천억대, 삼천억대 회사입니다. 이거 그냥 여러분이 뺏길 수 없는 거죠. 어, 한 주당 뭐 일, 이천 원도 아니고 오천사백 원이기 때문에 예, 이게 뭐 상폐로 가서 정리매매가 돼서 이제 빵원에 수령하게 되면은 주당 오천사백 원씩 손실이에요. 주당 뭐 일, 이천 원 손실도 아니고, 네, 오천사백 원씩의 손실입니다. 우리는 이걸 지켜야죠. 네, 뭐 일단 이 가격 정도는 못 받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가 보상을 받아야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길을 말씀을 제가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말이죠. 그 이 상폐가 되는 게 대주주가 적격성이 결여됐을 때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못난 대주주 때문에 결국 적격성 면에서 그렇게 됐다고 한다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은요, 가장 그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길, 이게 이제 여기서 우리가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대주주가 적격하지 않다면, 그러면 여러분 대주주 바꾸면 됩니다. 예? 그죠? 대주주 바꾼다는 의미는 뭐예요?
초록뱀미디어를 매각하면 돼. 매각해서 새 주인이 나오면 그러면 어때요? 경영자 적격성이 맞아 떨어지잖아. 그죠? 대주주 적격성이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예, 이런 활로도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화그룹 같은 경우 뭐 잘 아시다시피 뭐 이큐셀 매각이나 이트론 매각 이걸 통해서 회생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소액주주 연대나 또는 액트 가입, 그리고 뭐 정치권, 금융권 어, 총망라에서 이제 여론을 좋은 쪽으로 유도해서 상폐 아직 안 되면서 잘 버티고 있잖아요. 소액주주들이 지분을 이 대 주주까지 지금 현재 모은 상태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포기할 게 절대 아니다. 이, 이겁니다. 몇천억짜리, 삼천억짜리 회사를 주당 오천사백 원짜리를 이거 그냥 뺏겨서는 안 된단 말이야. 그죠? 대주주가 적격성이 부족하다면 대주주 바꿔버리면 돼. 그죠? 바꾸려면은 여러분들이 지분을 모아서 뭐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늘려나가서 주총에서 여러분들이 요구를 해야죠. 그죠? 네, 바꿀 수 있어요. 네, 바꿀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본시장 교란했다. 그러면 주인이 바뀌면 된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대주주 적격성 이거 바꾸면 돼. 자본시장 교란 바꾸면 돼. 경영 투명성 바꾸면 돼. 가장 베스트한 게요, 여러분. 어, 매각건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보이고요. 또 여러분들 그 이화 주주연대를 봐서 아시겠지만 어, 주주연대, 주주 모임을 구성을 해서 우리가 음, 몇 대 주주까지 좀 일단 진입을 해서 그래서 경영권을 어때요? 예, 감시를 해야죠. 예, 뭐 궁극적으로는 뭐 일 대 주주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안 그렇겠습니까? 그죠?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찾아내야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죠? 뭐 일 대 주주 되기는 어렵겠고, 그죠? 지금 지분 구조로 봐가지고는, 그죠? 어, 뭐 이 대 주주나 삼 대 주주 되거나 또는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지분만 모아도 그에 따른 주주가 행사할 수 있는 경영권 참여, 어, 이건에 대한 길이 열려 있다 이겁니다. 그죠? 그리고 총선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쉽게 또 상폐당하지 않을 거예요. 네, 그 부분도 알게 모르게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하셔야 된다. 네, 그런 말씀으로 제가 드리고 싶어요. 네, 아시겠어요? 네, 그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네, 드리고 싶고, 음.
우리가 결코 그냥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생각하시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 그래서 제가 말씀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게 우리가 소액주주연대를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 이화그룹과 마찬가지로 말이죠. 여러분들이 일단 그, 그 주식 지분을 그 인증을 해서 그래서 몇 퍼센트나 지분을 모을 수 있는지, 네, 우리가 그걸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거는요, 음, 액트라는 어플을 통해서 소액주주들이 그 지분 그 인증을 하면, 에, 이 주주, 어, 우리 그 지금 초록뱀미디어 갖고 있는 개인 주주들이 몇 퍼센트나 지금 지분을 갖고 있냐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건을 통해서 우리가 해 나가는 것이 예, 필요할 것으로 저는 보여지고요. 뭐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예, 이거 뭐 게시판에서 딴 토론방에서 갖고 온 거지만은 우리가 액트를 일단 어플을 설치를 해가지고 본인 인증을 해서, 어, 일단 그 그렇게 해서, 어, 우리 소액주주들이 개인들이 얼마나 지분을 갖고 있나, 네, 이거를 전 인증을 해가지고요. 이거를 자꾸 높이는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그리고 소액주주연, 아, 소액주주연대, 예, 요거를 구성을 해서 예, 여기서 공동 보유 계약을 맺어서 그래서 대응을 해서 지분을 예, 일단 모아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도 나와 있지만 어때요? 어, 지분이 벌써 칠 퍼센트 모였어. 그리고 천백삼십사 명이 벌써 액트에 동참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하기 시작해야 돼. 예, 이제 그 출발이기 때문에 아직 상패까지 한참 멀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예, 상패가 그렇게 녹록하지 않고 과거하고는 틀리게 이게 없어지고요. 예, 바로 정리매매가 안 되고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은 여러분 이 신청을 한 상태예요. 그죠? 네, 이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개선 기간을 부여받는 경우가 대부분 결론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신청을 했을 경우는요. 과거 사례를 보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일 년 동안 살아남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뭐 소액주주 활동하고 액트 어플 가입하고 그렇게 해서, 아시겠죠? 그런 절차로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것을 저 충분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액트 어플을 좀 가입해서 그 지분을 좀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요. 요게 아주 간단한데요. 네, 요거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이 액트 어플 어떻게 하는 건지, 네. 요 부분에 대해서 어, 문의를 주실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 있죠. 네, 여기다가 초록뱀, 네, 이렇게 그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네, 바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초록뱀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일단 이걸 좀 하시고요. 에, 그리고 그 다음 단, 단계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건지는 제가 또 에, 문의를 주신 분들에게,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 소상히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지금 포기하지 말아야죠. 이제 일 라운드가 아직 출발도 안 된 상태입니다. 아, 뭐 십이 라운드 중에 일 라운드일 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음, 살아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어, 새로운 정보 신속하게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드릴 거예요. 네, 이 영상은 제가 매, 매일 찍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상단 전화번호로 네, 문자를 초록뱀이라고 보내주셔서 우리 권리를 지키고 향후 상황에 대비를 하시자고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다시 한번 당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연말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 매매도 한번 그 종목은 해보십시오. 네, 아시겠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육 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음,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예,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예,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어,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에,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어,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어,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에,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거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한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아, 이를테면 뭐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시월 십이일부터 확실하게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그, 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어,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껍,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알오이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백 원이면 알오이가 오십 퍼센트면 오십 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네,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어, 금년도 일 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어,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음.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할 나위 없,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아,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예, 이와 같이 실적이 점장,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예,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역사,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어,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예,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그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